네 웃는 것만 보면 힘들었던 일도 싹 까먹어졌어요.
아무래도 나 의사 못 될 것 같아.
왜?
그 웃음에 빚을 많이 짓다.
자격이 없는 것 같아.
네가 뭔 짓을 해풀어도
아, 의대 가는데 뭔 자격이 필요해.
니는 네 미움 못해.
그냥 서울로 대학교 가려고. 그래야 다 행복해질 것 같아.
비겁하게 혼자 가냐?
알아서 잘 따라다니는데 내가 뭐하러 데리고 다녀?
따라다닌다니 내가 스토커야?
나 이제 여기 없는데.
왜? 왜 없는데?
상처가 나를 망설이게 하는데
김동희,
친구로 지내잔 말을 먼저 말해버리고
너 키스해봤어? 못 볼 뻔했네. 빙의 형, 좀
길에 내게 갑자기 걸려
가르쳐주세요. 키스.
너의 전화를
그거 어떻게 하는 건지.
다치지 말라고 했지.
너에게 달려갔어.
다리 하나 박살이 나니까 겨우 연락 한 번 주네.
후회 안 되겠어?
하겠지. 많이.
어떻게 하면 전부 들을 자격이 생기는 건데? 나 뭐 어떻게 할까? 평생 옆에 있겠다고 했잖아. 말만 해. 전부 다 할 테니까. 나 뭐 할까?
하긴 뭘 해. 그냥 지금처럼 지내면 되는 거지.
나 버리고 가니까 좋냐?
아픈 상처가 나를 더
지금처럼 지내면 막 내가 궁금한 거 다 물어봐도 된다는 거지?
친구로 지내잔
거짓말.
원래 뭐든 변하는 거니까.
심심하면 막 따라다녀도 되고, 어?
아프냐?
그럼 안 아프겠냐?
네 마음대로 해라.
다리가 박살이 났는데. 나 이제 수영도 못한대. 웃기지? 몇십 년 뒤에도 너랑 같이 놀 수 있냐?
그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놀려고?
아씨, 그런 뜻이 아니잖아. 좀 웃어주라. 나도 웃는 거 좋아하는데. 있어 없어? 그것만 말해.
뭘 당연한 걸 묻고 그래.
계속 이렇게 옆에 딱 붙어서 어디 안 가고.
친구로 지내잔 말을 먼저
나 원래 잘 안 웃어.
그렇게 집에
가만 보면 너는 스스로를 잘 모르는 것 같더라. 너 원래 다정하고 잘 웃는 사람인데.
너의 전화를 받고서 무작정 너에게 달려갔어.
빨리 와.
그렇게 또 찾아간 너의
아무리 그래도 지금 이 상황에서 웃음이 나겠냐? 또라이도 아니고.
날 기다리던 너를 보았어.
주운 거 아니다. 산 거야.
분리불안이냐?
그게 뭔데?
미안. 나만 너 안 좋아하면 다 괜찮아지는 건데
정말 그래.
방법을 모르겠어. 그냥 나도 변한 거야.
전부 다 줘도 돼.
됐다.
대답. 그걸 네가 어떻게 아는데?
되려 너를 아프게 하진 않을까.
나는 안 변할 건데.
여전히
가고 싶어도 갈 데도 없다. 됐냐?
어, 완전 됐다. 아, 오랜만에 웃으니까 좋다.